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도주재원입니다. 오늘은 대륙의 실수
아침이면 머리맡에 놓인 별사탕에 라면 땅에 새벽마다 퇴근하신 아버지 주머니를 기다리던 어린 날의 날 기억하네.
다이소에서 산 5,000원짜리 블루투스 스피커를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엄마 아빠 또 누나 나는 막둥이 귀염둥이 그날의 날 기억하네 기억하네.
이거 어제 동네에 있는 다이소에서요 5,000원 주고 샀어요. 하도 어이가 없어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핸드폰하고 연결해서 듣는 블루투스고요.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글쎄요, 중국 사람들이 5,000원으로 어떻게 이런 걸 만들까요? 진짜 신기하네요. 구성품은 요거랑
그래 그래 내가 돈을 버네 돈을 다 버네 엄마 빼꼼만 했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또 강아지도 이제 나를 바라보네.
메고 다닐 수 있게 스트랩하고요. 이렇게 줬어요.
전화가 오네 내 어머니네 두루두루 아들 잘 지내니 어디냐고 물어보는 말에 난 양화대교 양화대교 엄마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좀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충전되고 USB 포트로도 음악이 재생이 되고요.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예요. 전화도 받을 수 있고 음량 조절 그리고 USB랑 모드 조절도 되는 거고요. 등산 다닐 때 핸드폰으로는 좀 부족해서, 그리고 잠잘 때도 핸드폰으로 음악 들으면서 자는 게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그때는
음량이 너무 안 좋아서 옆에서 한번 잠잘 때 자장가처럼 음악도 듣고, 산에 갈 때 헤드폰 갖고 가지 않았을 때 손에 들고 다니면서
몰랐네. 어디시냐고 여쭤보면 아버지는 항상 양화대교 양화대교 이제
한번 들어보려고 샀습니다. 처음에 5,000원이라서 과연 소리가 날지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들었을 때는 소리가 저음만 나고 고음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5,000원짜리가 그렇지 뭐 그랬는데, 한 서너 시간 풀 음량으로 듣고 나니까 이 안에 있는 스피커 엣지가 aging이 되면서 저음이 이제 제대로, 고음이 제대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이거 브랜드랑 제품명은 잘 모르겠고요. 하여튼 다이소에 가니까 녹색과 회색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가격은 5,000원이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5,000원짜리 대륙의 실수 블루투스 스피커의 소리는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 준비가 됐나요?
안녕이라는 인사는 내게 단 한 번도 말하지 않았어도 나는 느낌으로 알 수 있었지. 이제 다시는 만날 수 없음을.
였죠. 베를리오즈와 리스트, 차이콥스키, 토마, 프로코피예프 같은 음악가들이 오페라와 기악곡, 무용